여긴 위험한데.
호연아, 안 돼.
여기 조금 위험한데.
먹어봐. 따봐, 따봐. 따봐.
야,
지가 짚고 쓰라 그래봐. 그래, 그래, 짚고 서 있어 너.
야 간다, 야 가, 가. 아유.
여기 칼 쓰는데. 위험한데.
이런 거 놓으면 지가 갈가 이렇게 먹지 못하나?
아직은 안 될걸?
네, 아, 입에 넣긴 하는데 이제 못
넘어가 꿀꺽 해서.
아니, 잘못하면 기도 막힐까봐 커서.
먹어요. 네, 너무 커서.
갈아줘야 돼. 숟가락으로 이렇게 있잖아.
아니, 이게 너
야, 숟가락으로 이렇게 갈아서.
아, 예. <laughs>
빨리 날래. <laughs>
여기 있어.
기분이 좋아, 사람이 많아서.
그래도 이것만 쳐다봐. 저기는 안 쳐다보고.
그래, 어.
아이고 내가 이렇게 좀.
꼈다, 입으로 들어간다.
이거 먹어도 되나? 어?
괜찮아, 괜찮아.
아니야. 다 들어갈 것 같아서. 안 되는데. 다 들어가서. 잘라줄게. 네.
저번에 배를 그냥 그 채 썰려서 그냥 갖다 주니까 애가 막 과즙을 빨더라 이렇게.
맛있어.
<laughs> 입 대고 과즙을 빨아먹더라.
아, 아, 그랬겠네. 이게 물이 많으니까.
음. 호연이 맛있어? 야, 이거 팁. 자, 호연아, 자.
윤경아, 유라 좀 거기 앉아서 얘기 좀 보라.
아.
여기 와서 앉을래?